저쪽 가져가서 붓자. 여기서 붓지 말고.
어?
특이하지 색깔이.
어, 예쁘네? 생각보다 예쁘네.
뻑뻑하면 물 타서 쓰면 돼, 수술을. 롤러를 할 거야, 붓으로 할 거야?
난 붓으로 할 건데.
어. 너무 많이 부으면 흘러내리니까 조금만 보여야 돼.
네.
페인트칠이 세상에 제일 재밌다.
그렇지. 가격도 싸고 마음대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니까.
색깔이 괜찮아?
어, 예쁜데?
아, 예쁘다고?
상큼한데?
어.
좀 색다르지 않다.
다른 거는 뭘 어떻게 해야 되노?
보라색.
근데 보라색. 보라색 안 촌스러울까?
헐, 헐, 거미가 어쩌겠노? 거미가 다리라.
아, 맞네. 거의 페인트 묻었다.
어, 어,
어떡해.
색이 칠해지가 있네, 그러니까.
어, 묻었어. 지가 어디서 돌아다니다가 묻혔어.
제가 알아서 하겠지.
이렇게 했어.
이거는 일단, 자, 됐어. 근데,
어.
색깔이 몇 가지인지 몰라. 이거 봐라. 기둥 다르지? 저 창틀 다르지? 뭐. 흰색이지? 이 하늘색이지? 색이 너무 복잡해.
아니면 저 십자가만 칠해볼래? 일단 그린으로. 그럼 약간 스위스 같이 뭔 말인지 알겠나?
일단 그거라도 해보지, 그러면. 병원이다, 병원.
병원 아니.
병원 같아.
틀림없이 병원이야. 유치원에서 이제 병원으로 바뀌었어.
<laughs> 옛날 병원 가는 거.
옛날 어원.
옛날.
옛날 병원 같아.
사량도 어원 같아.
이게 지금 역광에서 더 병원 초록색 같아 보이는데 우리가 처음에 바를 때는 그렇게 그런 색깔은 아니었는데.
흰색으로 다시 바꿔야 되겠다. 지금 저걸 전체를 초록색으로 하면 그 분위기에서 더 강렬해지기만 하지. 그 병원 분위기가 더 강렬해지기만 한다.
그래, 그럼 흰색으로 바꾸고.
저것도 하양으로 바꾸고 그러면 됐네.
응.
아이고야, 이 중요한 게. 이게.